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들, 가정건 대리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아빠들의 로망, 항상 여기서도 많이 말씀드리겠지만 전 국민이 다 아실 겁니다. 아빠들의 로망, 그리고 카니발 차량. 로망하면 카니발 아니겠습니까? 자식 딱 많이 태우고 대가족도 많이 태우고 이제 여행 가시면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이 차량의 등급은 지엑스 그랜드팩입니다. 그랜드팩에 해당되어 있고요. 이 차량 연식 이천십 년식, 주행거리 놀랍습니다. 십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습니다. 약 십만 킬로미터 주행을 했기 때문에 주행거리는 상당히, 정말 상당히 짧은 거리를 주행하고 있고요. 금액에서 정말 꽉 잡았습니다. 제가 그건 좀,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어차피 수도권 진입이나 이런 거는 전혀 뭐 관계없이 그냥 돌파해 주셔도 되시니까 빠르게 문의 주시면 되실 것 같고, 이 차량은 성능 기록부를 제가 보니까 단순 휀다 교환, 이쪽에 휀다 껍데기만 교환이 들어가 있습니다. 단순 휀다 교환만 들어가 있고, 그리고 하부에는 심지어 이천십 년식인데도 불구하고 미세누유 한 방울조차 없는 성능 올 양호 진단받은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마지막에 말씀 안 드렸던 금액이 얼마냐 도대체. 저 정도 컨디션이면 금액이 좀 비쌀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저희 필승모터스에서만 오직 진짜로 이 그랜드 카니발을 오백칠십만 원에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오백칠십만 원에 이 그랜드 카니발 빠르게 만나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저랑 같이 바로 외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에 보이시는 대로 어, 여기 가운데 딱 꼭 박혀있는 거 보니까 하이패스, <laughs> 하이패스 단말기 부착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단말기 있고요. 썬팅지, 뭐 앞쪽에 유리에 뭐 돌팀이 있다거나 어, 네, 그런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색상은 약간 옅은 하늘색이다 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옅은 하늘색이시고, 앞쪽에 뭐 라이트 깨짐 현상, 그 다음에 본네트 그런 부분 전혀 뭐 파손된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관리 상태 엄지 줄 수 있는 그런 컨디션입니다. 그리고 앞, 앞쪽에 타이어 트레드, 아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앞쪽에 타이어 트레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그 다음에 휠 컨디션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단차나 역시나 그런 부분 전혀 없으시고, 사이드 리피터 미러 부분에도 깨진 부위는 없지만 리피터 쪽에 약간의 스크래치는 조금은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뭐 보기 싫을 정도는 아니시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에 도어, 뒤에 도어, 그리고 큰 뒤에 휀다까지 보게 되셔도 문 찌그러짐이 있다거나 스크래치가 크게 있다거나 그런 부분 전혀 일절 없는 그런 컨디션입니다. 그리고 어, 단 약간 돌팀이나 이런 거 있을 법도 한데 그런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지금 육십 퍼센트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남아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휠 컨디션은 역시나 상당히 깔끔합니다. 깔끔한 컨디션이고, 뒤쪽에 넘어오게 되시면은 뒤쪽에 썬팅지도 어디 울거나 찢어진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후미등도 역시나 마찬가지인 컨디션이고요. 뒤쪽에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지만 후방 카메라가 빠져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작업하는 거는 큰 돈 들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요하시다면, 내비와 후방 카메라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안내해 줄 수 있으니까 문의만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어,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공간 보게 되시면 이 차량은 십일 인승입니다. 정말 대가족, 완전 대가족을 전부 다 인승을 실을 수 있는 십일 인승 모델이고요. 혹시나 트렁크 공간을 넓게 쓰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이 뒷자리, 맨 뒷자리 후석 의자는 탈거를 해주시면 되십니다. 탈거를 해서 조금 더 삼 열도 좀 길게 넓게 쓰시면 되실 것 같고, 짐칸도 사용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뭐 이쪽에 특이사항은 뭐 자켓 이렇게 뜨는 거 자켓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 안쪽에는 뭐 소화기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소화기 안쪽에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소화기가 요즘에 참 말이 많더라고요. 소화기 잘 구비가 잘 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이 뭐 크게 뭐 이상이 있다거나 그런 부분은 전혀 없는 그런 컨디션이고요. 반대편도 사실 제가 뭐라고 콕 찍어드릴 부분은 없습니다. 반대편도 지금 보조석과 똑같은 그런 컨디션을 자아내고 있기 때문에 제가 굳이 오 점을 찍자면은 이 뭐 도어 부분에 약간의 <laughs> 이렇게 좀 긁은 자국은 있어요. 뭐, 뭐, 뭐가 물 끈끈인가? 끈끈이가 묻은 건가? 하여튼 뭐가 좀 약간 이 점이 좀 전 아쉬운 것 같습니다. 외판 상태는 이 금액의 이 외판 정말 very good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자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니발의 뒷자리 이 열, 삼 열 시트 보게 되시면 시트도 역시나 사용감은 크게 없습니다. 찢어져 있거나 그런 부분 전혀 없이 상당히 시트도 상당히 깨끗하고, 그 다음에 실내에서 냄새를 맡아봤을 때 실내에서 담배 냄새가 난다거나 그런 부분 없습니다. 그리고 천장도 오염도나 그런 것도 없는 그런 컨디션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자리 타갖고 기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이 차량의 차량의 키는 이렇게 차키 두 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다이얼식으로 마련이 되어 있는데 리모컨 키는 이렇게 한 개만 보유가 하고 있다. 이 리모컨 키는 사실 금액이 비싸지 않습니다. 스마트 키가 아니기 때문에 비싼 금액은 아니니까 필요하시다면 용도에 맞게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시동, 시동 바로 걸어보죠. 어, 시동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역시나 뭐 주행거리가 상당히 짧다 보니까 외판 상태가 정말 very good 했는데도 지금 시동을 걸었을 때도 상태가 매우 좋습니다. 정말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뭐 필승모터스에서 맨날 좋다고 좋다고만 하는데 이 차 진짜 좋습니다. 정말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안 좋은 차를 보내드릴 수도 없기 때문에 좋은 차량을 설명해드리고 있고, 실키로수가 십만 삼천칠백이십이 킬로미터입니다. 이천십 년식에 십만 킬로, 십만 삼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는 컨디션이고요. 알피엠 떨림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뭐 전동 접이 미러, 창문들 이런 거 뭐 이상 이, 있을 수가 없으니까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핸들에 리모컨이 들어가 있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등급이 높은 등급은 아니기 때문에 리모컨 들어가지 않지만은 그래도 뭐, 핸, 뭐 높이 조절할 수 있게 이런 조작 버튼들은 구비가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미션 상태 한번 보도록 하죠. 후방 감지기는 잘 들어옵니다. 네, 미션 보게 되셔도 지금 보이십니까? 전 거짓말, 제가 거짓말 하면 천벌 받겠습니다. 정말 미션 상태도 주행거리가 짧은 것만큼 딱 이만큼만 미션을 사용을 했다라는 느낌을 받을 정도로 미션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상당히 좋고, 라디오 쪽 틀게 되셔도
지금 여기서
라디오도 상당히 잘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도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열선 시트 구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버튼 보세요. 진짜 버튼이 그냥 새 겁니다. 새 거. 새 차 신차 나왔을 때 그 컨디션인 것 같아요. 정말 거의 사용감이 일절 없는 컨디션이고, 다이얼식으로 돌리는 식으로 에어컨 한번 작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콤프 부는 소리 바로 잘 들리고요. 에어컨도 정상적으로 잘 나옵니다. 에어컨 잘 나오고, 에어컨이 잘 되면 뭐겠습니까? 히터도 당연히 잘 되겠죠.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에어컨 히터는 걱정 안, 해, 안 하셔도 되신다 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간략하게 다 설명드렸고, 앞자리에 뭐 보게 되시면, 앞에 보게 되시면 뭐야, 하이패스 단말기 있는데, 아, 전 차주분이 아쉽게도 블랙박스를 떼가셨습니다. 좀 아쉬운 점은 내비 후방 블랙박스 요거 다 저희가 설치 다 가능합니다. 설치하고 탁송 어디든지 다 가능하니까 문의만 주시면 되시고요. 겁먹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가운데 이거 자리가 좋구나. 아, 접을 수도 있네요. 아, 접게 되시면 운전석에도 이렇게 소화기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마련이 되어 있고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어, 상당히 좋습니다. 정말 아빠들의 왜 로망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나가셔갖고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엔진 소리 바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그랜드 카니발의 엔진 소리까지 듣고 오셨는데 엔진 소리도 상당히 저는 좋습니다. 왜냐면은 연식 대비 키로수도 적을 뿐, 뿐더러 엔진 소리까지 상당히 정숙하고 좋은 컨디션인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면 상단에 있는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되시고요. 항상 이런 좋은 매물 보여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필승모터스 가정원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